문득 든 생각이 이십구 층이 팔 층보다 더 안전하게 지은 걸까? 여기 위에서 사람이 받아서 그 다음 층 세팅을 하는 거죠. 자, 어떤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엔 이십구 층짜리 동도 있고 어, 낮은 팔 층짜리 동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뭐 철근이나 레미콘 같은 문제로 건물의 구조가 불안전하다라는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문득 든 생각이 이십구 층이 팔 층보다 더 안전하게 지은 걸까? 아니면 똑같은 골조니까 무게가 덜 나가는 팔 층이 더 안전한 걸까? 이런 원론적인 질문을 <laughs> 주셨어요. 어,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예, 아파트 같은 이런 그 고층의 구조물이 좀 이렇게 안정적이려면, 구조적으로 안정적이려면 어떤 조건이 만족되어야 하는지 이걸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되죠. 첫 번째가 단단한 지반. 이게 지금 이 밑에 땅이 얼마나 단단한지에 대한 그 하중을 이렇게 쭉 눌러가지고 그 단단한 정도를 테스트하는 그런 시험을 하고 있는 음, 얘기입니다. 건물이 굉장히 높으니까 하중도 많이 갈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단단한 지반이 필요하고, 두 번째가 연결 철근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타설한 덩어리와 나중에 타설한 덩어리, 이 두 개의 덩어리가 하나로, 어, 뭉쳐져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해주는 거가 연결 철근인 거죠. 세 번째가 내력벽. 저 위에 꼭대기층에서부터 차츰차츰 해가지고 기초까지 전체 하중이 이제 전달이 될 텐데, 내력벽이 튼튼해야지만 이 수직 하중을 받아줄 수 있는 거죠. 네 번째가 트랜스퍼 거더. 요즘 아파트 뭐 다 지하 주차장 위에 이렇게 아파트 동이 올라가잖아요. 지하 주차장 공간과 아파트 공간을 받쳐주는 되게 센 보, 얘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단단한 지반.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의 이 박스 안에 철근 콘크리트를 다 넣으면 이 점 사오 톤, 이천사백오십 킬로그램의 무게가 나가는 재료예요. 그래서 이 건물의 무게를 계산을 해보면 구천팔백 톤, 구천팔백 킬로그램도 헷갈리는데 구천팔백 톤이면 우리가 어떻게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범주를 벗어난 그런 숫자잖아요. 굉장히 뭐 엄청나게 무겁다, 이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계산을 해본 건데, 저 구천팔백 톤이 그대로 밑으로 기초까지 가서 기초 저면에 있는 땅이 이 엄청난 양의 무게를 그대로 받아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높은 층의 건물은 제곱미터당 육십 톤, 낮은 층의 건물은 제곱미터당 삼십오 톤 이상의 하중을 견딜 만큼 단단해야 돼. 예, 이걸 만족해야지만 건물을 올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땅을 팠어. 지하 일 층이고 이 층이고 삼 층이고 쭉 팠는데 아직도 저 단단함의 정도가 나오려면 한참 더 파야 돼. 막 십 미터, 이십 미터 더 파야 돼. 그래야 겨우 경질 지반이 이렇게 나와.
그러면 파일을 박아야 되는 거예요. 경질 지반까지 도달하는 파일을 요렇게 생긴 장비로 땅에다가 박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그 스크류가 생긴 게 있잖아요. 요걸로 땅을 파서 흙을 다 끄집어내고 저기 밑에까지, 그러니까 암반층까지 도달한 다음에 파일을 그 구멍 안에다가 쏙 넣는 거죠. 쏙 넣고 때리는 거예요. 요 장비로 또 때려요, 파일을. 그러면서 암반층에 안착시키는 거죠. 그래서 요 높이, 요렇게 돼 있는 요 높이가 결국은 저 밑에 암반층의 등고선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여기는 이만큼, 여기는 뭐 요만큼, 여기도 요만큼씩 다 올라와 있잖아요. 얘를 싹둑 잘라줘야 되는 거죠. 기초 높이만큼. 지반에서 요만큼씩 올라오게, 지반에서 요만큼씩 올라오게 맞춰주는 거예요. 레벨을 맞춰서. 요게 버림 콘크리트 타설을 보통 오십 밀리미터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 하고, 그리고 기초 속에 오십 밀리미터가 또 묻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오른쪽 사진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온 게 오십 밀리미터인 거죠. 기초 안에 묻히는 높이가 오십 밀리미터예요. 버림 콘크리트는 왜 타설하느냐? 요거 표시하려고. 요거 이렇게 빨갛게 쭉 표시하고, 여기도 이렇게 표시했잖아요. 먹선을 이렇게 쭉 때렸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때렸고, 이게 기초의 위치와 철근 간격을 표시하려고 한 거예요. 이 간격을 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가로 철근, 세로 철근을 배치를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기초까지 가는 순서인데, 지금 이거를 왜 말씀드렸느냐? 고층은 당연히 두꺼운 기초에 많은 파일, 저층은 얇은 기초에 적은 파일, 이렇게 배근하는 거예요. 고층은 벽체 밑에 기초가 굉장히 두꺼운 기초, 파일도 두 개, 저층은 기초 자체도 얇고 파일도 얇게. 예. 이걸 이제 다 계산을 해서 두 개를 넣을지 세 개를 넣을지 뭐 이제 이런 거 계산을 하는 건데, 어쨌든 높은 층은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저 암반층까지 더 많은 무게를 받아줄 수 있는 더 튼튼한 기초와 더, 더 많은 파일을 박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중은 기초를 통해서 파일을 거쳐서 그리고 단단한 지반까지 가야 된다. 그래야 튼튼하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드디어 기초를 타설을 합니다. 요게 한 동이에요. 동. 백오 동이었는데 요렇게가 한 동이에요. 보통 이제 한 동씩 타설을 합니다. 일 차 덩어리를 먼저 타설한 거예요. 선타설 덩어리 타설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벽체를 올릴 건데, 회색 일 층의 벽체가 이제 올라갈 건데 두 개가 서로 분리되어 있잖아요. 덩어리 덩어리.
이 분리된 덩어리를 일체화 시켜줄 수 있는 이 철근, 기초에도 묻혀져 있고 요만큼이 뽑아져 있는 상태에서 일 층 벽체가 타설이 되는 거죠. 그러면 철근 때문에 먼저 타설한 것과 후 타설한 것과 꽉 잡아줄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연결 철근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고, 이게 있어야지만 건물 전체가 한 덩어리처럼 일체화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이렇게 해서 타설하고 나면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 다 연결 철근 이렇게 뽑아 놓은 거예요. 굵은 철근은 더 길게, 가는 철근 십 밀리미터 철근이 되고 십 밀리미터 철근은 더 짧게, 이렇게. 이거 이제 십삼 밀리미터 철근 쪼르르 들어가 있어요. 다 굵은 철근은 더 길게, 굵은 철근은 더 길게, 가는 철근은 짧게, 이렇게 해서 연결 철근이 시공이 돼 있는 거죠. 저게 결국 일 층 공벽, 이 층, 삼 층, 사 층, 최상층까지 이렇게 이제 올라가 있는 거예요. 참고로 여름철에 타설했기 때문에 물을 뿌려서 습윤 양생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지금 갱폼이 삼 계층 올라가 있는 동, 한 계층만 올라가 있는 동, 저기는 뭐 되게 많이 올라가 있는 동, 여러 개지만 다 매 층마다 연결 철근이 올라와서 기초에서부터 저 꼭대기층까지 전체가 다 한 덩어리로 연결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세 번째 조건, 내력벽 기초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최상층까지 하중을 받는 수직 부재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저 위에 꼭대기층에서부터 기초까지 아파트의 하중을 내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쭉쭉쭉. 이 벽체 타고 쭉 밑에까지 다 하중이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내력벽인데, 이 내력벽은 어떻게 생겼느냐? 아파트 동이 이렇게 있으면 내력벽은 하중을 받는 수직 부재라 그랬어요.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철근 콘크리트로 타설하고 있어요. 비내력벽은 빨간색인데 단순하게 공간을 구획하는 역할밖에 안 해요. 분양할 때 이러잖아요. 아, 이 방 두 개 크게 확장해서 터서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안방, 거실, 방 이, 방 삼 이렇게 포베이로 만들었지만 혹시 필요하시면 이거 트세요. 얼마든지 가능해요. 왜냐면 하중을 받지 않는 비내력벽이니까 터도 됩니다. 자, 이 대목에서 우리가 하중을 받는 구조 형식 어떤 게 있는지 이걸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세 가지 정도만 아시면 돼요. 아파트가 뭡니까? 벽식 구조. 슬래브가 있고 수직 부재가 있는데 아파트는 벽이 이 위에 하중을 받아준다. 두 번째, 라멘 구조. 기둥이 하중을 받아주는 거예요. 그런데 기둥 위에 보가 있어. 기둥이 있고 그 위에 보가 있어서 이 보의 윗판이 슬라브를 받아주는 거예요. 세 번째, 무량판 구조. 무량판 구조는 보가 없어. 기둥만 있어요. 기둥만. 기둥만 있어서, 기둥만 있으면 여기 빼죽하니까 이게 슬라브가 뚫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둥 위에 상부에 왜 못 머리처럼 기둥 주두 부분을 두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넓게. 이게 드랍 판넬이에요. 이렇게 박스가 지금 있잖아요. 예. 기둥은 요게인데 기둥보다 훨씬 넓고 두툼한 못 머리가 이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슬라브를 뚫고 이게 내려올 수 있는 거를 막아주는 거죠. 그런데 이 라멘 구조의 결정적인 단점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설비 전기 소화 배관, 이거 보세요. 이런 게 전부 다 보 하단에 내려와야 되잖아요.
주차장에는 굉장히 많은 배관들이 지나가는데 이런 식으로 보합으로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공간이 굉장히 좀 아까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보를 뚫고 지나갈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지하 주차장 층고가 요 하단에서부터 이 점 삼 미터, 이 점 일 미터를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배관 제일 낮은 부분, 여기서부터 바닥까지 요게 이제 이 점 일 미터, 차량이 통행하는 구간은 낮은 부분에서부터 바닥까지가 이 점 삼 미터.
그러니까 이 높이만큼 층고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결정적인 단점인 건데, 자, 그런데 무량판 구조를 보시면 보가 없잖아요. 요게 드랍 판넬만 있잖아요. 드랍 판넬 간섭을 피해서 옆쪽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쭉 전기 배관, 설비 스프링클러 배관 이런 것들이 그냥 쭉쭉 슬라브에 바짝 붙어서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보 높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높이만큼을 덜 파도 돼. 땅속으로 덜 파도 되는 거예요. 삼 층이면 오, 삼십오, 일 점 오 미터만큼 암반층을 뚫고 그 어려운 작업 자체를 안 해도 되는 거라서 굉장히 매력적인 방법일 수밖에 없어요, 건설사한테는. 그래서 무량판으로 가는 거예요. 공사비 단축, 공기 단축. 자, 이제 여기까지 구조 형식에 대해서 알아봤고, 우리는 아파트 알아볼 거니까 이제 벽식 구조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잖아요. 뭐라 그랬습니까? 벽이 상부의 하중을 그대로 이제 받아줄 건데, 그럼 벽을 만드는 과정을 알아야죠. 외벽 거푸집인 갱폼을 먼저 올리고 그 안에 철근을 넣고 내벽 거푸집하고 슬래브 만들어서 타설하는 거예요. 벽체와 슬라브, 그 위에도 벽체와 슬라브를 만드는데, 그런데 외부 거푸집을 먼저 올려요. 첫 번째 갱폼을 이제 얹었어요. 안에서 보면 이렇게 생긴 거죠. 창호 개구부 위치만큼 이렇게 이제 창이 다 뚫려져 있고, 요 높이가 여기, 여기 층고 높이입니다. 요게 이 점 팔 미터가 되는 거고, 여기 연결 철근들이 이렇게 다 뽑혀져 있는 뭐 이런 상태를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외벽 거푸집 올렸어요. 그 다음에 수직 철근 이렇게 쭉쭉 다 배관을 하는 거죠. 예, 아래층과 위층을 연결해주는 수직 철근 배관했어요. 그리고 나면 내부의 알폼, 이게 이제 알루미늄 폼을 현장에서는 알폼이라 그러는데 이걸 붙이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천장 높이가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슬라브 판을 걸 거예요. 슬라브 판은 당연히 받쳐주는 서포트인 동바리가 이렇게 다 받쳐줘야지만 위에 판 자체가 이제 형성이 되죠. 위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쭉 넓게 깔아놓은 상태까지 해놓고 나면 위에 이제 철근 배관을 하는 거예요. 여기도. 여기 이제 다 표시되어 있잖아요. 철근 배근 간격을 표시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쭉쭉 가로 철근, 세로 철근 배근해 놓고 나면 이제 드디어 타설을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레미콘 타설을 하면 벽체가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도 벽체, 여기도 벽체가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철근 올라와 있는 곳이 다 벽체가 올라와 있는 그런 곳이죠. 여기가 엘리베이터 피트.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한 개 층이 완료가 된 거예요. 한 개 층이 완료가 되고 나면 다시 그 위에 층을 해야 되는데 그 위에 층은 처음부터 다시 돌아갑니다. 갱폼을 먼저 올려야 돼요. 갱폼은 예, 타워 크레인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기, 지금 갱폼을 잡아서 올리기 시작을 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밑에 신호수가 사람 통제하고 갱폼으로 이제 올리는 거예요. 한 판 한 판 한 판 한 판 돌아가면서 다 올리는 거예요. 내부에 알폼은 이거 뭐 타워 크레인으로 어떻게 올릴 수가 없잖아요. 알폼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개구부가 있어요. 위에서 본 개구부의 모습이에요. 요거, 요거 다 뜯어내서 뜯어내서 여기로 사람이 다 올려줘요. 여기 위에서 사람이 받아서 그 다음 층 세팅을 하는 거죠. 예. 이게 바로 자재 인양구예요. 알폼을 올릴 수 있는 자재 인양구. 예. 요거는 그 위에 층 타설하면서 그 밑에 층은 메꿉니다. 그렇게 되면 내력벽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 내력벽은 결국은 최상층의 하중을 밑에 층, 밑에 층, 밑에 층 해가지고 기초까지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검정색이 내력벽이고 뭐 빨간색은 이제 비내력벽이니까 이제 철거해도 된다 그랬어요. 이 검정색이 결국은 이 안에 거주하는 거주의 용도에 맞게끔 벽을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거주 공간의 기능을 만족하는 수직의 구조체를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런데 이게 지하 주차장까지 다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기초까지 가야 되니까. 이 내력벽의 하중이 기초까지 전달이 되려면 지하 주차장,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지하 삼 층 뚫고 가가지고 기초까지 가야지 될 거잖아요. 방금 아파트는 거주 목적의 구역이라 그랬어요. 여기 막 가로 세로 막 이렇게 막 벽이 놓여져 있었잖아요. 그런데 주차장은 뭡니까? 차량이 통행하는 목적의 구획으로 만들 수밖에 없잖아요. 아파트에 있는 벽이 고스란히 다 내려온다면, 가로 세로 막 얼키설키 이렇게 막 되어 있다면, 이 밑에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지하 삼 층은 아무짝에도 쓸 수가 없는 빈 그냥 그 죽은 공간 데드 스페이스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리고 뭐 아파트가 뭐 도대체 몇 개 동인데 그 밑에 공간을 다 죽여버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역할을 해주는 거가 바로 트랜스퍼 거더인데, 여기 보시면 얘가 트랜스퍼 girder예요. 얘가, 얘가.
이게 아파트에서 내려오는 하중을 주차장의 용도에 필요 없는 옹벽은 더 이상 내려보내주지 않는 거야. 가로 세로 막 내려오는 이 하중을 되게 센 보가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온 하중을 요렇게, 요렇게 내려온 하중을 요렇게 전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쪽과 이쪽은 차량이 통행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결국 트랜스퍼 거더 위쪽으로는 아파트의 거주 공간이 되게 만들어 주는 거고, 트랜스퍼 거더 밑쪽으로는 차량이 통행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거의 뭐 사람 뭐 머리까지 올라오는 이렇게 철근이 이렇게 막 거대한, 그리고 막 빽빽한, 예, 이런 철근이 여기다가 레미콘 타설해서, 예, 굉장히 거대한 구조체를 만들어서 저 위에 십오 층이고 이십 층이고 올라온 하중을 얘가 다 고스란히 받아줘서 그 위와 그 밑에가 각각의 기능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오늘 끝.